안녕하세요, 열쓰입니다. 오늘은 좀 재밌는 아이템 가지고 왔어요. 나 좀 사줘 라고 손짓을 막 하고 있어가지고 덥석 좀 충동구매 아닌 충동구매를 한 아이템이에요. 얘가 뭐냐 하면 자이로볼 혹은 파워볼 혹은 손목터널증후군 운동기구 등등 좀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제품인데요. 얘가 어디에 쓰냐면 말 그대로 이 손목 운동을 하는데 쓰는 아이템이에요. 저도 하루에 마우스 잡고 있는 시간 정말 남부럽지 않게 오래 잡고 있는데 사무직이라든지 개발자분들, 이 손목터널증후군 앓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제가 찾아보니까 연간 한 십칠만 명? 처음에 얘가 딱 왔을 때 저는 불량이 온 줄 알았어요. 아무리 해도 뭐 영상이라든지 사진에서 봤던 고로한 불빛이라든지 움직임이 안 나타나더라고. 근데 어디까지나 제 손모가지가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서였고, 안에 있는 볼을 태엽처럼 이렇게 감은 다음에 오토 스타트를 시켜요. 그리고 그 회전력에 맞춰서 시계 방향 혹은 반시계 방향으로 손목만 돌려주면 돼요. 그러면 얘가 점점 회전력을 얻게 되는데 뭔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. 우리가 마치 훌라후프를 이렇게 돌리다 보면 어느 방향에서 내가 허리를 튕겨줘야 되는지 느낌이 오잖아요. 얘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손목을 돌리다 보면은 제어하기 위해서 힘을 줄 수밖에 없어요. 다시 해볼게요. 다시 이렇게 쭉 감아서 딱 놔주고 요거를 요렇게 돌려주면, 자, 돌아가죠. 간다 간다 간다. 소리 들리시나요? 소리? 이제부터는 내 손이 아닌 거야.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딱 나한테 어느 정도 맞는 패턴으로 돌려주면 되고요. 여기에서 계속 이제 좀 빠른 속도로 돌려주면 회전이 계속 붙게 되고, 이때부터는 막, 막 돌아가는 거지. 손목터널증후군 막으려다가 손목 그냥 비틀어지죠. 적당한 선에서 시계 방향 혹은 반시계 방향 혹은 아래로 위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왼손도 마찬가지고 회전력이 엄청 세기 때문에 여기를 손으로 바로 누르면 안 되겠죠. 아, 또 우리 철부지 같은 어른이들이 내 손가락이 센가 얘가 센가 한번 이렇게 대결하시는 분들이 또 혹 있을 것 같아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이거 정지시키려면요, 이런 옷이라든지 바지 같은 데 대서 회전력을 죽여주시면 돼요. 왼손도 마찬가지로, 어우, 야, 이거 터지려고 그런다. 이 맛을 살짝 드리면서 다른 제품들도 찾아봤는데 제품별로 브랜드별로 또 돌아가는 이 느낌이라든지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이 그립감도 마찬가지고. 근데 제가 얘 한 이틀 정도 써봤는데 그립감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원심력을 좀 얻게 되면은 이 제어할 때 얘를 꽉 쥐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 고무와 피부가 조금 마찰이 있어요. 어느 정도 쓰다 보면은 여기 뭐 굳은 살도 생길 것 같고 적응도 될 것 같지만 처음에 좀 세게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은 통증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소음이 좀 있어요. 아, 요 정도로 난다는 거. 그렇다고 소리 좀 줄이겠다고 여기다가 뭐 기름칠 하거나 뭐 바셀린 바르거나 안 된다고 합니다. 바로 고장난대요. 구매 전에 참고하세요. 제가 구입한 얘는 가격은 만 칠천 원대예요. 네, 큐텐에서 직구했고요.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운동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돌아가는 이 느낌이 나쁘지가 않아요. 꽤 재밌어. 이런 손목터널 증후군은 하루에 몇 분 정도만 운동해도 굉장히 좋다고 하기 때문에 굳이 이런 아이템을 쓰지 않더라도 물통 있죠. 물통 같은 것들로 이렇게 돌려도 운동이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들 참고해 보시고요. 어찌 보면 별 시덥지 않은 아이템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손목 건강 지켜주는 아이템이기에 소개를 해봤어요. 네, 좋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, 어야, 터질 것 같아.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더로그 열쓰였습니다. 바이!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구가, 어이구, 안에 들어가 있는 구가